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동아 9월 7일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은 최소 시간입니다, 여러분. 정말 짧은 시간이니까요. 너무 급하고 또 하나님 앞에 또 나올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이 시간만큼이라도 하나님께 좀 집중했으면 좋겠고요. 소원하기는 더 많은 시간들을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시간 또 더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사도신경 찬송도 마음껏 하시고 말씀 묵상도 더 또 시간을 내셔서 저희가 뽑은 구절만 말고요, 앞뒤로 더 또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간절하게 하나님께 집중합시다. 우리가 말씀만 보다 보면 우리가 또 머리만 이렇게 커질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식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뜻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주님, 그리고 이 시간 주님 만나는 시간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자, 다른 기도 제목들은 좀 뒤로 밀어놓고요. 이 시간 오직 이 기도 제목만 가지고 우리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두 번 읽을 터인데요. 우리 집중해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사기 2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이고요. 우리말 성경으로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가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데려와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땅으로 인도했다. 내가 말했다. 나는 너희와 맺은 내 언약을 결코 어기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부셔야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 너희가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요 그들의 신은 너희에게 덫이 될 것이다. 아멘. 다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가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데려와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땅으로 인도했다. 내가 말했다. 나는 너희와 맺은 내 언약을 결코 어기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부셔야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 너희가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요 그들의 신은 너희에게 덫이 될 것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제 천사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 했답니다. 가나안 그 약속, 그 땅을 분명히 약속하셨고, 그리고 그것을 또 확증을 또 하셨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스라엘은 하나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지켰는데 이스라엘은 약속을 온전히 지키지 않고 이스라엘 땅 안에, 가나안 땅 안에 가나안 족속들을 남기게 되는데 그들이 결국은 가시가 될 것이고 또 그들의 우상이 또 덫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자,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묵상해보기 원하고요. 또 하나님 마음 또 묵상할 때 하나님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순종의 자리까지 꼭 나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잘못된 선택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잘못된 선택들이요, 후회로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그때 그랬으면 안 되는데. 너무너무 후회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후회가요, 그냥 잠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평생을 괴롭게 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의 땅을 허락하셨고 그리고 그 약속의 땅을 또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지키셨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죠. 불완전한 순종을 했습니다. 하기는 했지만 완전하게 하나님 뜻에 순종하진 않았어요. 그 결과 그 땅에 가나안 족속들을 계속 남기게 됩니다.
그들을 이제 노역을 시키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결국은 또 남기게 되죠. 그런데 이것이요, 결국 가시가 될 것이라고, 그리고 너에게 덫이 될 것이라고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너희가 그 잘못된 습관, 불완전한 순종을 온전히 벗어내고 벗어던지고 이제 그 후회가 남길 일을 하지 말고 이제 온전히 돌이켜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어찌 보면 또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이제 막 울기만 해요. 후회 눈물만 이렇게 막 흘리지 회개의 과정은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괴롭게 하는 가시는요, 결국 이것 때문에 생기는데요. 먼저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 잘못 때문에 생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명령대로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 명령대로 순종하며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언행도 그리고 행실도 그렇게 하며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면 결국은요, 계속해서 죄의 잔여물을 남기게 돼요. 그런데 그것이요, 점점 점점, 처음엔 별로 표시가 안 나겠죠? 근데 점점 점점 우리에게 가시가 되기도 하고 덫이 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죠. 지금 당장은 그들에게 유익만 있는 것 같지만 결국 그들을 괴롭게 하는 또 일들이 생기고요. 또 남은 가나안 족속들 때문에 그들은 괴롭고 힘들고 그렇게 되는 거죠. 또 그들이 남긴 우상을 또 그들 모르게 섬기다 보니 하나님과도 멀어지는, 결국 덫이 된 것이죠. 결국 그렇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후회가 남는다면, 그것을 깨달았다면, 그럼 무엇을 하면 우리가 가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가 즉시로 회개하고 돌이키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온전히 그것을 청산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 뜻에 온전히 나를 맞추기 위해서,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그렇게 회개하고 하나님 뜻에 반응하고 온전히 순종하면 또 그것들을 또 우리가 걷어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는 가시들은요, 결국 온전한 순종, 불순종 때문에 시작되고 그리고 회개하지 않고 그것들을 청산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들인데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요, 온전히 하나님을 순종하고 또 우리가 후회 남길 일이 없도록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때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회를 남겼다면 즉시로 회개하고 하나님 뜻에 오늘부터 온전히 100% 순결하게 순종하는, 그렇게 하나님 뜻에 반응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적용하기 원합니다. 어떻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만 하지 마시고요. 실천할 수 있는 행동으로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작은 것, 아주 사소한 행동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는 것으로 여러분 이 시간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늘 원을 그립니다. 그죠? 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겠고요. 또 태풍으로 인한 피해가 또 심각한 지역이 있습니다. 그곳에 또 힘들어하시는 분들 빨리 복구가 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가 속한 공동체, 교회, 회사, 사업체, 우리의 이웃들, 그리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나를 위해서 오늘 일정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간절히 기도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